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 리터짜리 큰 걸 사다가 씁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예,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오늘은 아버지하고 기피제, 오늘 아침에 풀을 깎다 보니까요, 새들이 막 사과를 쪼으러 막 오더라고요. 이제 사과가 어 이제 당도가 이제 올라갈 때쯤 되니까 역시 이 새들이 어 접근을 합니다. 그래서 어 안되겠다 싶어서 아버지께서 오늘 어 이렇게 조류기피제를 이렇게 손수 직접 이렇게 다시러 와주셨습니다. 네, 저도 처음 해보는 건데요. 어 이걸로 인해서 새가 정말 쫓아진다니까 좀 신기하긴 하네요. 여러분들 궁금하시죠? 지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버지 지금 뭐 하시고 계신가요?
아, 이거 지금 조류기피제로 에, 우리가 그 크레졸 그 소독약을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아, 지금 시기가 이제 칠월 말쯤 되는데, 칠월 말이면 이 홍로 사과가 아, 이제 그 전분질이 당으로 바뀌어 가지고 이제 맛이 약간 이제 달콤하게 나기 시작할 때인데요. 그래서 이제 그 새들이 아, 그거 이제 그 달콤한 냄새 때문에 그 날라와 가지고 아, 사과를 파먹습니다. 그래서 그 피해가 너무 심해서 어, 조류기피제라 해가지고 이게 지금 크레졸 소독약이거든요. 예, 잠깐 여러분 잠깐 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크레졸 비누액인데요. 아, 요 크레졸 비누액을 에, 사과나무 여기저기 달아 놓으면은 이 소독약 냄새 때문에 이게 이제 조류기피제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새가 와서 피해를 입히는 것을 방지해 주기 때문에 아, 지금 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도 어, 지금 이제 아, 조류 피해나 야생동물 피해가 아, 상당히 지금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. 어, 이 크레졸 소독 약을 가지고 어, 이것을 방제를 하면 조류 피해도 막고, 또 야생동물에서 그 멧돼지, 특히 이제 멧돼지 같은 경우에 이 냄새를 아주 싫어하기 때문에 에, 멧돼지, 멧돼지가 와서 어, 사과나무에 그 가지를 찢어 놓거나 사과나무를 따먹는 것을 에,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, 몇 년 전부터 이 크레졸 비누액을 가지고 조류기피제로 사용을 하고 있고, 또 야생동물 보호도 아, 이걸로다가 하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도 멧돼지가 내려온다거나 새가 많이 내려와서 그 과실에 피해를 입힌다면은 이 크레졸 비누액을 에, 한번 이렇게 사가지고 달아주시면은 효과가 있습니다. 에, 이게 지금 크레졸 비누액은 쌉니다. 이게 이제 그 병원에서 쓰는 에, 손에 이렇게 하는 그 소독약인데요. 아, 요거 한 통에 에, 약 한 이백 밀리리터 한 통에 한 이천 원, 이천 원 내외입니다. 에, 그러니까 싸니까 요거 이제 몇 개 안 가지면 그 밭 주변에 이렇게 갖다가, 아, 못으로다가 이렇게 달궈서 여기 지금 제가 여기다 구멍을 뚫어 놨습니다. 냄새가 나라고. 이렇게 통에 이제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, 이렇게 한 열 개 정도 이상을 뚫어 놨습니다. 그래서, 아, 골리 이제 냄새가 새어 나오고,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이렇게 다 마신 음료수 병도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못으로다가 구멍을 에, 한 열다섯 개 이상 뚫어 놨습니다. 그러면 요 냄새가 요 구멍으로 나와서 조류기피제 역할을 합니다. 여러분들도, 에, 이렇게 해서, 에, 야생동물로부터, 야생조류로부터, 어, 피해를 막으셔서 올 좋은 농사 짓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기는 저희 홍로 고목밭입니다. 고목밭. 네, 그러면 아버지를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매는, 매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버지, 이건 그냥 듬성듬성 그냥 걸어주면 되는 건가요?
네, 한 육, 칠 미터에 육, 칠, 한 육에서 한 십 미터 사이에 하나씩만 걸어놔도, 아, 효과가 있습니다.
아,
네.
아버지, 그리고 이거는 어, 사과를 다 따면은 바로 이렇게 풀어주는 게 좋겠지요?
아, 이제 사과 수확하기 전에, 예, 아니면 수확하고 나서, 어, 제거를 해 주시는 게, 예, 맞습니다.
음.
예, 이렇게 나무에 매달아 놔도 상관은 없는데, 어, 왜냐하면 이제 이래 놨다가, 에, 지금은 이 크레졸 비누액을 이렇게 통에, 작은 통에 드는 걸 사실 수도 있는데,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 리터짜리 큰 걸 사다가 씁니다. 예, 큰 게 이제 싸기 때문에. 예, 그래서 이제 요 뚜껑을 열고, 예, 거기다가 약을 보충해 주면 됩니다. 뭐 제거를 안 하셔도 되는데, 이 통을 이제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는, 예, 저거를 띄워 가지고 잘 보관을 해 두셨다가, 아, 내년에, 예, 또 사용을 하셔도 어, 상관이 없습니다. 예.